여기서 왜 나가? 왜?
아니, 이쪽에서 나가다가.
아이고, 참, 이 사람도 해가 참. 아이고.
됐어요. 아, 아파. 아유, 아파.
이걸 이렇게 한다니까. 이렇게 해야 나중에 안 아픈 거요.
아유, 아파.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어, 많이 먹어. 이 고기 샀어요. 고기 먹어, 용주야.
뭐.
목사는. 아유, 거기서 이게 바닥이 미끄러워가지고 오줌 누러가는 그 허리 다칠까봐 거기다 대롱대롱 매달리고 서 있다가 문이 또 주르륵 내려가더라고.
문을 붙잡고 이렇게 나갔지? 문을 이렇게, 그래요.
문 붙잡고 찡 미끄러지더라고.
문을, 아, 어휴, 하여간.
아, 우묵 맛있다, 이거.
맛있지?
음.
그럼 어디서 났어?
아니, 우리 사다 해놨던 거.
저걸,
이거 병원에 가봐야 되는 거 아니래요?
아이, 괜찮아요. 안 가. 저거를 좀 사다 놓고 쟤좀 지어갖고.
우묵?
음.
응. 우묵 저거 칼로리도 없어.
그러니까,
응. 맛있니, 용주야?
배고프니까.
얼굴이 쬐끄네. 힘들어가지고. 점심시간에 좀 잤어?
음.
아, 난 졸려. 그 죽을 뻔했네.
어휴.
나 좀 깨지지 마라. 아유.
내일이랑 용주 일 가거든. 아침 먹고 시내과 갔다 와가지고 저거 해야지.
뭐.
마늘 좀 담궈줘야 돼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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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마늘 조금 있는 거 어때?
나는, 나는 심지
음.
꼭꼭 꼭꼭 씹어서 먹어, 용주야.
말아야겠네. 저밭도 이제 깔게 해놨어.
거기 매립하면 그건 어쩔 수 없지.
어.
어디?
응?
뒤에 마늘 심었네.
달지 않게 했어.
잘했네. 아버지 이거 드셔보시오. 엄마도 하나 드시오.
응?
하나 드시오.
아유, 나 발 이것도 통통 부으면 어떡하냐.
아, 괜찮아요.
밥 어떻게 먹냐.
안 보니까 걱정하지 마요.
명절 다가오는 거야.
아이, 참. 이쪽으로 돌아가도 되는 놈, 그거를. 아, 밑집에서 이렇게 가도 되는 놈, 왜 그렇게 나가라고. 한 발짝 더 덜 걸으려고. 아이고, 하여간.
이게 톳이 아니야? 톳?
응, 돈
어.
뭐?
먹어봐.
어디서 갖고 왔어?
샀지, 어디서 갖고 와.
샀어, 엄마가.
저기서 받아가면 요새 그런 거 많을 텐데.
음.
건강히 잘 크고 있대, 아빠.
응. 많이 컸어. 엎드려 있대, 항상. 초음파를 보면 그냥 엎드려 있더라고.
아이고, 애가 멀쩡한데 뭐, 거기 가서.
애가 형별은 아직 안 나왔고,
응.
성별이 왜 안 나오다니?
안 보인대, 잘, 아직까지.
아유, 딸이면 어떻고 아들이면 어떻다니. 딸이 더 좋아, 요새는.
그럼.
그럼, 딸이 훨씬 낫지.
아유, 이 수육을 이렇게 잘게 잘게 잘라놨어.
아유, 잘게 잘라야지. 크게 자르면,
좀 하나 더 먹어.
엄마도 먹어.
나 그만 먹을래.
아, 하나 더 먹어.
응.
자.
엄마 드셔.
어, 여기다 주여.
아이, 참.
아유, 내일은 우리 용주 속 풀어지게 말그락탕을 시원하게 끓여줘야겠네. 내일 마늘 빻아가지고.
바지락 세일하나? 사다 놓은 거?
아니, 고기고 뭐고 세일해요. 요번에 사다 놔야 돼. 내일 농협에 가봐야 해요. 예?
그렇지, 가봐야 해.
엄마, 떡은 언제 가져갈 거야?
응? 아무 때나 저 할매를 봐야 하는데, 저 할매를 뭐 노인정에 갔다가 할매들 주라고.
아니, 그거
예.
아, 노인정이 갖다 주면 되지.
떡국떡이잖아.
아니요, 무시육떡이 할매들 갖다가 노인정에 갖다 줘야겠구만.
아유, 버려.
야.
저도 욕먹어. 지금 그게 거의 3년 가까이 있는 건데.
뭐 또 3년이 됐어. 아유.
내 아파트 산 지가 지금 3년인지.
응. 저거 먹어.
그 떡국떡 아니야?
아니요. 그거 먹어. 무시육떡.
야, 의료원 보니까, 야, 코로나나 마나, 야, 사람 득실득실하더라.
득실득실해야 돼. 어떤 사람 37도 5부라고 저기 보건소에 가서 용주 아빠 어떤 그 하얀 잠바 입은 응, 30 거기 가서 저기 PCR 검사 받고 그 확인서 받아와야 진료한다고 그래.
그 아줌마. 거기 뒤에서도 하는 것 같은데.
안 한대요. 그 보건소로 가라고 그러더라고. 서산 보건소로.
그거 다 파 시루떡이야?
응. 그게 무를 제대로 넣었어야 하는데 이 아저씨가 떡을 할 줄 모르는 거요.
무실등을 할 줄 모르더라고.
응.
무가 많이 들어가야 하는데,
응. 무는 하나도 안 들어가고 그냥 맨떡을 부슬부슬 해놓으니 쪄먹기도 못하고. 아이, 못하면 버릴게.
버려.
응. 갖고 와서 저기 하면 버려.
한번 쪄먹어보자.
그래요. 한번 갖고.
네, 내가 한 덩어리 갖고 올게.
그래요. 예, 빤스 난인 것도 갖고 와.
음.
어차피 더 먹을 거면은, 버릴 거면 5덩이 갖고 오지 뭘 한 덩이 갖고 와.
용준 여기 와서 버려. 거기 쓰레기 내면 그 뭐가 올라간대. 뭐 돈 내야 된다나 뭐 안 된대야. 용주야, 이 고기 이거 맛있지 않냐?
아, 맛있으면 엄마도 좀 드셔.
아니, 이거를 그때 세일할 때 샀는데 반값이더라고. 근데 고기 좋더라고. 녹여서 이게 원래 구워 먹는 거래 이렇게.
어.
근데 구워서 어디다가 구워 먹어. 그래서 삶았지.
요새 아궁이 불 때잖아. 그 깡통에다가 금 담아가지고 나와서 구워 먹으면 좋지.
아, 근데 누가 그거를 해? 내가 그걸 하나? 그 나무 넣는 것도 아주 갱신이 넣었어.
뭐, 큰 나무도?
응, 큰 나무, 응, 하나.
큰 나무 당신이 넣었어? 그거 다 탔대?
그 다 따고 딴 나무도 굵은 걸로 내가 골라서 다 넣었어. 이 아들 못 가내야지, 오면.
못 가나 했어?
아직 안 했어.
야, 그만 먹어. 살 뺀다면서 뭘 그렇게 많이 먹어?
단백질 먹어줘야 아빠.
어허. 아이고, 그게 살 빼는 거요? 어.
아버지, LPG 때 아빠.
어디? 여기?
응.
아, 여기 나무 떨어지면 이제 해야지 뭐.
LPG 때도 뜨뜻하더만.
그냥 아파트도 뜨뜻하니?
응. 우리는 그렇게 난방비가 별로 안 나와.
우리, 우리 집만에 뜨뜻하는 거는?
아, 이렇게는 안 되지.
이쪽이 아빠.
더 먹어.
아, 다 와서.
그거 이거 먹어. 그거 먹어. 그거. 그거 사라 계속 해줘야 갖고.
내 계속 사서 해주면 안 먹어.
이걸 밥 대신으로 먹어.
2, 3일에 한 번씩 해줘야지.
그리고 각으로 사다가
물려가지고 안 먹는 거고. 아, 야, 우리 저 마늘 썩기 전에 누구 줄 사람 있으면 저 교회 안 된대?
아, 교회도 그 저 띠 나오는 게 엄청 많대야. 뭐 버리는 게 그거 주워다가 까먹으라고 갖고 오고 그러나 보더라고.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엄마.
응.